하나 좀 더 앞에 가 해라.
그렇게 말고.
오.
다시 넘어가면 돼, 넘어가면 돼. 다른 걸로 하자.
뭐야? 돌, 돌, 돌. 버려. 아니, 손에 쥐는 거 뭐야? 왼손에 쥐는 거. 왼손에 거 뭐야? 그거는 오른손이잖아. <laughs>
어이, 어이, 어이.
오, 잘하네. 아이고. 아빠한테 찾아.
우리 하연이 재밌게 놀았어?
보자오.
볼 찼어. 또 뭐 했어? 또 뭐 했지? 또 뭐 했지?
끼끼.
응?
끼끼. 맞아요.
볼 차고 뭐 했어?
이거 샤 이거 아빠 샤 이거 자마 자 에바오 마이 자 에바오.
달래 팠어. 어, 아빠, 아빠 사불로 달래 팠어. 니는 뭐 했어?
조이 가이 샤 니오 잡아오고.
음. 맛있어? 뭐 찍었어?
야, 얘기마.
케첩 찍었어?
야, 와, 아, 아, 가, 여기.
또 찍어.
마.
음, 달달한 건 알아. 빵 하나. <laughs> 왜 찍어놓고 안 먹게? 그럼 빵 먹어.
야, 뭐, 뭐라고.